상대는 워낙 많아요. 자, 첫수. 아, 그 송원미 프로가 그 지난주 토요일날 박영환 사범님하고 둘 때 면상 둔 거 보고 본 게 있는데 그걸 좀 따라 둘 걸 그랬나? 자, 일단은 뭐 그냥 둘게요. 자, 상대분 전적이 이 정도 되시고 좋진 않으시네요. 아, 마가 이쪽부터 나왔는데 포가 넘으면 일단 좌원왕 계열에서 나오는 원앙이에요. 사마룡님이 두시는 원앙이나 아니면 이창원 사범님이 두시는 원앙을 두실 것 같습니다. 자, 면포를 하고. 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병의 중앙병의 행방을 보고 나서 어떻게 뒤에를 운영할 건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가 먼저 나왔을 때는 상이 먼저 나가요. 아, 이건 찻길을 여는 원앙이니까 이제 귀마가 나가서 나중에 이걸 이렇게 두겠다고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양사등을 할 수도 있어요. 양사를 올려서 둘 수도 있고 변으로 할 수도 있는데, 자, 지금은 일단 양사등 포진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걸 올리지 말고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전에 누구야, 이창원 프로 대 정원직 프로 그 협회장배에서 한번 나왔던 모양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차가 못 나오게 견제를 했는데 어차피 차가 나갈 생각 없었습니다. 이렇게 두고 일단 이걸 올리는 순간 본인 차도 못 나와요. 원앙을 안 짰기 때문에 이쪽 세 번째 줄을 공략을 할 건데요. 일단 지금 상이 못 나오죠. 그래서 상이 나갈 수 있게 일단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있는 일선에 있는 기물들이 다 진출을 하고 살을 올린 다음에 대차를 하고, 자, 살을 일단 올리고요. 그 다음에 상 나가고 대차하고 여기를 올려서 <laughs> 이쪽 줄을 공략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나가서 둘 거 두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꼭 열 필요 없어요. 이걸 변으로 하고 차가 이쪽으로 빠져도 돼요. 이쪽을 지켜준다고 가정하에, 아, 이렇게 두면은 제가 이렇게 뒀을 때 포가 넘어온다. 간다. 아, 이것도 일리가 있네. 그런데 제가 이걸 취하고 나서 취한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차로밖에 못 취하죠? 그때 이마가 나간다. 그럼 이 차가 이 끝으로 와서 양차 합세 작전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공격이냐 수비냐 하고, 아, 좋아요. 그러면 차가 나중에 이걸 변으로 한 다음에 차가 이쪽으로 빠지면 되니까 여기나 뭐 다른 데로 빠지면 되니까 때릴게요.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때리고, 어? 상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뭐 변으로 가고 아마 포로 여기를 때리겠다는 의도인가? 차로 먹으면 네, 포로 때리겠다, 그런 의도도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 차가 두 칸 들어서서 포로 여기를 때리겠다. 저도 이걸 이렇게 둘게요. 이마가 괜히 나가면은 이걸 포로 여기를 때리고 이 사선이 약간 무너지는 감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세 번째 줄을 이 포 지금 쓸모도 없으니까 때린 다음에 여기 형태를 조금 없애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잡으면 이 차가 여기 오는 수도 있고. 자, 이거는 잡아야죠. 말을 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가 바뀌었네요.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어떤 수가 좋을까요? 자, 줄을 요렇게 한번 서볼까요? 일렬로 서서 상을 잡자고 하고, 이쪽이 좀 허해 보이죠? 아, 이걸 올리면 그냥 무시를 하고 잡고, 여기는 대구, 저기 저는 상을 하나 더 먹은 거죠. 포가 넘어서 하는 거는 장군을 치면 되니까, 아, 이걸 요렇게 두면은 떴을 때 이게 걸리는 게 없다. 좋아요. 이렇게 두고 빈틈에 이렇게 둔다. 자, 지금도 그냥 이렇게 줄차를 서볼게요. 서서 그러면 상이 뜬다. 그러면 이걸 잡아버리면 되고요. 왼쪽 차를 일단 상이 떠야겠죠. 만약에 대차를 본인이 하고 싶으면은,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두고, 자, 일단은 그러면은 상이 이쪽으로 못 뜨게, 긴 상 못 뜨게 이렇게 묶어 놓고, 그리고 이 차가 이선 붙는 것도 방어하기 위해 이렇게 묶어 놓고요. 네, 이렇게 두고 나서 이따가 고등마가 나갔다가 한 번, 두 번 뜨면은 또 여기서 중앙에서도 이득 볼 수 있고 귀의 수비도 되고 깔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번 1번 걸었습니다. 1번 걸었고, 이게 나가면서 포를 거니까 아마 이렇게 닫으면서 수비를 하시려나요? 살을 올리는 방법도 있는데 그때는 차가 일선 가서 묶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포를. 네. 그러면 이 옆으로 쓴다 이거네. 자, 이거는 일단은 이 선수로 이걸 잡고 이걸 걸었습니다. 아니면 이걸 먹으면 포로 마로 이걸 먹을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러면 중앙에 이걸 상을 잡아버리면 되니까 어떤 수를 두실까요, 여기서? 이분은 그래도 양포가 지금 궁성에서 언제든 분할할 수 있어갖고 나중에 양차랑 합세해서 역습을 하는 게 무섭긴 무서워요. 근데 역습할 타이밍이 안 나온다. 이게 단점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요거는 그냥 살을 올려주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어느 쪽 살을 올려야 되지? 자, 이렇게 올릴게요. 장군 치면 다시 사 내리면 되고 왼쪽에서는 그냥 반복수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사 내리고 이거 올리면은 가서 장군 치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또 무서운 수가 있네. 이게 뜨는 게 또 선수가 되네. 상이. 아, 지금은 이렇게 마장 치는 수도 있었네요. 아니, 지금 여기서 살을 올리고요. 제가 여기서 장군을 치면 포를 넘기고, 그리고 나서 제가 뭐 여기 들어오는 수에 대해서 대응을 안 하면은 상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천궁을 해야 되는구나. 차를 먹고. 좋아요. 장군 치고. 자, 일단은 이게 걸려 있으니까 요걸 그냥 잡읍시다. 아, 잡으면 또 대차네. 잠깐만요. 마가 이걸 먹고 나오는 수가 좀 무서운데. 아, 자, 이걸 그냥 잡고 걸리는 건 뭐 신경 쓰지 말고 수비를 한번 해줍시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해주고 또 면으로 오면은 이걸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궁을 틀면은 이걸로 이걸 먹고요. 아, 이거 뭐 드립죠. 드리고 일단 여기도 암묵적으로 좀 걸려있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켜주는 걸로 할게요.
자, 이게 여기도 차가 이렇게 들어서는 수도 있네. 근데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자, 일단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수비하면 되죠. 근데 약간 상이 뜨고 차가 막 이거 먹으면서 들어오는 수는 뒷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이런 수가 있었구나. 좋아요. 일단은 잡고 하나 더 죽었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묶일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두면 차로 먹나요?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둬봅시다. 뒀을 때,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지켜주고 이제 먹을 수 있죠. 먹고 나서. 근데 이게 먹고 들어온단 말이야. 에이, 몰라. 그러면 수비를 좀 단도리를 합시다. 이게 나중에 막 먹고 먹고 해서 여기 붙는 수 막 그런 게 있어서 일단 마가 마든 포든 뭐든 나갈 수 있게 수비를 해볼게요. 제가 마로 먼저 상을 못 취하는 거는 기물이 묶이기 때문에 지금 안 취하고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기물이 더 이상 바뀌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양포에다가 마차는 무조건 살아야 되고, 아, 이거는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장군이 있기 때문에, 여기 마장이 있기 때문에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마가 다시 들어가면은 차가 이렇게 빠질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흘렸고, 그 다음에 차가 4선 올라왔고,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뒀을 때, 아, 여기서 스톡피쉬는 때리는 게 아니라 차대를 하라 그러네. 이렇게 왔을 때 차대를 하면, 차대를 여기서 차대를 한다. 그러면 취하겠죠. 취하고 면포를 한다. 아, 기포를 한다. 그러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잡고 잡을 때, 자, 이거는 일단 스톡피쉬를 보시죠. 자, 잡을 때 이게 넘어가면 그때 취한다. 먹으면 그때 나간다. 아, 대를 하면은 대를 하고 왔을 때 이렇게 잡는다. 아, 이런 수가 있었네요. 근데 저는 수순을 좀 잘못 뒀네요. 실전에서는 먼저 취했어요. 취하니까 이것도 좋은 수라고 얘기는 해주는데 스톡피쉬가 본 수랑 좀 달랐죠. 했을 때 상이 나왔고, 그때 똑같네. 이것도 이렇게 차대를 하라 그러네. 차대하면 먹고 먹고 넘어왔을 때, 아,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만약에 이걸 먹어. 그럼 먹고 먹을 때 요렇게 들어오는 수가 있구나. 아, 여기 깔끔하죠? 아, 이런 수가 있었네요. 근데 제가 또 여기서 수순을 좀 놓쳤습니다. 좀 보는 눈이 달랐어. 여기서 제가 이렇게 뒀고, 그때 이렇게 취했을 때 여기로 왔죠. 그러니 그래 초가 좋네요, 지금도. 자, 차가 빠졌을 때 잡고, 만약에 이걸로 잡으면 어떤 수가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먹고, 이게 아까우니까 이걸 때리면은 그때 이걸 잡고 지키면 G2F4. 야, 이거는 그냥 냅두고 가래네. 그러면 이걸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냅두고 요렇게 가는 수가 있구나. 야, 엄청 좋았네요. 그래서 상대분이 그냥 양득을 깨끗하게 허용을 하셨고, 그때 먹으니까 이렇게 왔고, 그때, 야, 그때도 이렇게 나가는 게 좋네. 나가서 여기 잡자고 하는 수도 있고 여기 가자고 하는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걸 놓치고 제가 차가 이 자리로 가니까 이걸 올리셨어. 지금 계속 이거 나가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깔끔하게 먹고 왔을 때 다시 또 이렇게 왔고. 아, 근데 제가 여기서도 계속 스톡은 만화가라는데 이걸 뒀네요. 그러니까 먹고 먹고. 스톡에 둔 게 더 깔끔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도 이제 궁을 내려라. 여기서 궁을 내리면 계속 만화가라고 얘기해주네. 근데 자꾸 고등마 이상한 수를 저는 뒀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 이쪽 진마가 나가서 여기 여기 이런데 노려주는 게 좋다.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반 수순들하고 그런 걸 이제 정리해서 공격 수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대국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